첫 소식입니다. 7호선 옥정 포천 노선 건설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사업비 적정성 검토를 했던 기획재정부가 오케이 사인을 보낸 건데요. 노선 건설이 언제쯤 완료될 것인지가 관심인데 경기도는 2029년 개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고읍 옥정 구간만큼은 조기 개통을 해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이지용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7호선 옥정에서 포천 광역철도 사업은 양주 고읍동에서 옥정지구를 거쳐 포천시 군내면까지 17.2km를 철도로 건설하는 사업입니다. 총 사업비는 1조 3,300억여 원. 기획재정부는 지난 17일 총 사업비 심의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재부가 사업비 검토에 착수한 지 1년여 만입니다. 사업 시행자인 경기도는 오는 8월 안에 국토교통부로부터 기본계획 승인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후 설계와 시공을 일괄 입찰에 띄워 사업에 속도를 낸다는 계획입니다. 경기도 관계자는 늦어도 2024년도에는 착공할 수 있을 것이라며 이로부터 5년 뒤인 2029년 노선이 완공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노선 건설에 청신호가 켜졌지만 양주 옥정지구 주민들은 사업에 속도를 내줄 것을 주문합니다. 7호선 고읍 연장이 완공되는 2025년도에 맞춰 양주 옥정까지도 연결돼야 한다는 겁니다.
도봉산에서 장거리 사거리까지 개통되는 2025년 시점에 맞춰서 동시 개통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끊임없이 요구를 지금 하고 있고, 우리 주민들도 간절하게 지금 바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실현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하지만 경기도는 고읍 옥정 구간 2025년 개통은 공사 기간을 고려할 때 사실상 불가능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강수현 양주시장 당선인은 고읍 옥정 구간 2025년 개통 공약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밝혔습니다. 강 당선인은 헬로티비와의 인터뷰에서 공사 기간을 보수적으로 잡으면 고읍 옥정 구간 2025년 개통이 어렵겠지만 지역 정치권과 경기도가 뜻을 모으면 조기 개통이 아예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